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혹시 여기 그 자녀분이 첫째가 아니라 둘째나 셋째 키우시는 분 계세요? 아, 혹시 첫째가 고3이신가요? 대학 보내셨어요? 아, 그러세요? 아, 축하드립니다. 그 최근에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있었던 거 혹시 알고 계세요? 그쵸? 고1인데 대체 6월 평가원 모의고사 얘기를 왜 하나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도 있는데요. 사실 살다 보면은 다양한 문제들이 있죠. 저도 다양한 문제들이 있는 것 같은데 모든 문제들은 원인이 있게 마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여름에 어떤 문제와 관련한 원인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공부를 하셨으면 좋겠다는 맥락에서 오늘 말씀을 준비를 드렸거든요. 예를 들어서 전체 단위, 고등학교 3년 단위에서 공부를 얘기할 때 6월 평가원 모의고사의 난이도가 꽤 높았다고 얘기를 하죠. 언어와 매체 선택자 기준으로 1등급 컷을 85점에서 84점 정도 보거든요. 그러니까 전국에서 상위 4%에 해당하는 학생들이 90점을 <laughs> 못 넘기는 애들도 상위 4%에 들어갈 수 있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등급 컷이 76, 77컷 정도 되니까 꽤 많이 틀려도 2등급 정도는 들어오는 시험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왜 그럴까라고 얘기했을 때 사실 원인이 다양한 원인들이 있어요. 학생의 측면이 있을 수 있고요. 출제의 측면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언제나 문제의 원인을 분석할 때 한쪽의 측면에서만 문제의 원인을 분석하는 경우는 사실 좀 이상한 분석이라고 볼 수 있죠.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 중간고사 보고 나서 엄마 너무 어려웠어요, 힘들었어요 라고 얘기했을 때 거의 대부분 출제 측면에 대해서는 얘기하지 않고 네가 공부 열심히 안 해서 그런 거다 <laughs> 라고 얘기하는 건 어떻게 보면 문제 원인을 너무 단선적으로 분석하는 셈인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출제 측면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사실 독서에 비해서 문학이 많이 어려워졌다라는 얘기를 하는데 왜 문학이 많이 어려워졌을까라고 얘기했을 때 과거에 비해서 언어 자질적 이해 측면이 조금 부각된다라고 얘기를 해요. 이건 좀 전문적인 용어기는 하지만 좀 들어보시면 무슨 말씀인지 아실 거예요.
이번에 저희 고3반 학생들 기준으로 가장 어렵다고 얘기했던 문제들이 고전소설에서 많이 출제가 됐었거든요. 그 전까지 잘 출제가 되지 않았던 선택지가 하나 출제가 됐었는데 작중의 인물이 자기를 낮추는 표현을 사용했다라는 선지 표현이 나왔어요. 근데 지금 학부모님들이 들으시기에는 좀 잘 이해가 안 가시는 단어일 수도 있는데 대체 왜 틀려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고전소설에 보다 보면 중간에 부모님이 돌아가셨는데 남장을 하고 지냈던 딸이, 그러니까 남자인 척하고 지냈던 딸이 여자 옷을 입고 부모님 영전에서 소첩이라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럼 이거 소첩이라는 말은 자기를 낮추는 말일까요? 자기를 높이는 말일까요? 자기를 낮추는 말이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을 선지 표현으로 잘 쓰지 않았는데 최근 수능, 여기서 최근 수능 경향이라는 얘기는 킬러 문항을 배제하겠다고 얘기했던 작년 9월 평가원 모의고사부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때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언어 자질적인 이해 측면의 문항들이 많이 출제가 됩니다. 자, 그러면은 학생의 측면은 어떨까요? 과거에 비해 누구나 동의하는 부분이죠. 어휘력이 유의미하게 줄어든 부분은 대부분 국어교육학계에서는 어느 시점을 기준으로 보냐면 과거 교육과정이 개정되면서 중학교에서 한문 교과서가 빠졌거든요. 알고 계실 거예요. 예전에 여기 계신 분들은 다 배우셨죠? 저도 다 배웠거든요. 그런데 한문 교과서가 빠진 뒤로부터 국어교육학계에선 학생들의 어휘력이 유의미하게 낮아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럼 한번 생각해 볼까요? 과거에 비해서 언어 자질적 이해 측면이 많이 묻게 됐고 학생들의 어휘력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두 가지 문제 원인을 종합하면은 뭐가 도출될 수 있을까요? 해당 문제가 도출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그럼 그 다음 얘기, 현재 고1들이 겪고 있는 어려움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해볼까요? 현재 고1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이건 좀 지우고 얘기해 볼게요. <clears throat> 중간고사에 어려움을 느끼기도 하고 국어와 관련해서 전반적으로 자신감이 없고요. 그리고 좀 일반적으로 그렇지만 거의 대부분 흥미가 없습니다. 이거는 사실 저도 좀 동의를 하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 과거에 비해서 재밌는 컨텐츠가 되게 많죠. 그렇지 않아요? 예를 들어서 10년 전만 하더라도 여기 계신 분들 가끔 이렇게 카페에 앉아가지고 책 한 권씩 보고 그러셨을 텐데 요즘 카페 앉아서 책 보세요? 유튜브 쇼츠 보세요?
유튜브 쇼츠 보시잖아요. 그쵸? 그러다 보니까 사실 즐길 만한 컨텐츠가 많다 보니까 이제 문학이나 독서 같은 것들은 사실 학생들한테 애시당초 흥미 영역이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이건 이제 어떻게 보면 학생이나 출제 측면도 아니고 사회적인 문제다 보니까 이거는 뭐 제가 사회를 바꿔드릴 수는 없으니까 이거 두 개는 제가 바꿔드릴 수 있거든요. <laughs> 얘기를 조금 해볼게요. 중간고사가 어렵다고 얘기했을 때 출제 측면 같은 경우에는 굳이 따지면 문항에 생소함이 증가했다라고 좀 편하게 얘기할 수 있죠. 중학교 때 문제랑 조금 다른 것 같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요. 아니면은 중간고사 때 내신학원 같은 데 보냈지만 자녀분이 중간고사를 보고 와서 국어학원에서 나눠준 문제랑 시험지 문제는 차이가 좀 큰 것 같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는 경우들도 있을 거예요. 아마 그런 비슷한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뭐 중간고사 끝나고 학생들이랑 개별적으로 제가 좀 상담을 해봤을 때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얘기 중에 하나가 굳이 따지면은 중간에 시조 같은 것들이 외부 지문으로 많이 나왔는데 시조 5개가 나왔는데 선생님 전 시조 5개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지만 일단 풀어야 돼가지고 5개 중에 그날 내키는 걸 찍었습니다. 다른 친구들도 혹시 시조 같은 거 배우고 혹시 오나요? 이런 식으로 얘기했던 친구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근데 또 생각해보면 뭐 10명의 학생이 있다라고 얘기했을 때 과거에 비해서 국어에 대한 대비를 해야 된다라는 인식이 많이 증가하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때 10명의 학생이 있다 그러면 요즘은 평균적으로 한 5명, 6명 정도는 조금은 공부를 하고 올라오는 것 같아요. 4명 정도는 진짜 선량하게 입학한 친구들인 것 같고요. <laughs> 그러다 보니까 이런 문제의 원인들을 제거하는 방식으로 중학교 공부를 넘어서서 고등학교 2학기 대비를 좀 하시는 게 맞지 않나 이런 생각들을 좀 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뭐 이제 두 가지 수업을 좀 준비를 했어요. 사실 다른 것들도 하고 싶기는 한데 원인을 제거하는 방식이 가장 시급하거든요. 그쵸? 2학기 때 많은 학교들이 뭘 가지고 시험 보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세종어제 훈민정음 가지고 시험을 보시거든요. 저는 좀 시골에서 학교를 다녔어서 고등학교 때 이 세종어제 훈민정음을 외우지 못하면은 <laughs> 손등을 맞으면서 수행평가를 받던 것 같아요. 왜 수행을 하지 못하면 때렸을까요? <laughs> 청소년 보호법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미리 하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이거는 꼭 알고 계셔야 되는 게 교육학적으로 국어 배우는 게 운동 배우는 거랑 똑같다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명제적 지식이 아니라 수행 능력적 지식이기 때문에 운동을 배우는 것과 비슷한 과정으로 이렇게 발전이 일어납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신 수업을 진행하다 보면은 가장 안타까운 부분이 내신 수업을 듣고 나서 이제 학교에서 학생들이 내신 수업을 듣고 가끔 첫 강을 진행을 하면 한 명이나 두 명 정도의 학생이 남아가지고 기다리는 학생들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내심 아, 질문을 하려는 훌륭한 학생들이구나 이렇게 기다리고 있는데 그 한두 명의 학생들이 와가지고 오늘 가르쳐줘서 너무 고맙대요. 그동안 몰랐었던 걸 오늘 알게 돼서 너무 고맙대요. 진짜 예의 바르고 너무 예쁘잖아요. 이 친구가 시험을 잘 볼까요? 그러니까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거예요. 이게 운동 배우는 것도 어떻게 보면은 하나의 레이어가 쌓이고 또 반복 숙달해서 레이어가 쌓이고 또 레이어가 쌓이고 이렇게 가게 되는 거죠. 막상 내신 수업에서 가장 높은 점수를 받는 친구들은 앞에 앉아서 열심히는 듣지만 시큰둥한 표정으로 앉아있는 애가 시험을 제일 잘 봅니다. 왜 그럴까요? 그 친구는 이미 첫 번째 층을 쌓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나 세 번째 층을 쌓고 있는 거예요. 두 번째나 세 번째 층을 쌓고 있으니까 열심히는 듣지만 시큰둥하게 듣고 좋은 득점을 가져가고 오늘 선생님을 통해서 처음 이해를 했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큰 감동을 받고 갔지만 큰 감동을 받은 것과 별개로 슬픈 점수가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상황들을 해소하기 위해서 여름엔 꼭 무엇들이 필요하다. 2학기 때 학생들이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는 영역, 이거는 본인 개인 상식으로 극복이 조금 어려운 영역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학교 수업을 들어가시기 전에 첫 번째 레이어로 한 층을 쌓고 들어가시고 학교 수업에서 두 번째 층을 쌓고 본인들이 수강하시는 내신 수업을 통해서 세 번째 레이어를 쌓는 게 가장 안전하다는 거죠. 지금 설명 제대로 따라오시고 계시다면 이게 왜 필요한지 정확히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는 이제 저녁에 하는 수업인데 고전 문학에서 시가랑 소설을 5주로 진행하는 수업을 진행을 할 거예요. 뭐 이유는 하나밖에 없습니다. 고전 시가에서 본인 교과서에 없는 작품을 공부하더라도 다시 본인 교과서에 없는 작품을 공부하더라도 기본적으로 뭐 외부 지문으로 나올 가능성 배제할 수 없고요. 그리고 고어 같은 경우에는 계속 반복돼서 진행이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제가 상춘곡이라는 작품을 수업을 하고 있거든요. 경기고 친구들이랑 고1 학생들이랑 상춘곡이라는 작품을 공부를 하고 있는데 중간에 보면 어떤 말이 나오냐면 시비에 걸어보고라는 말이 나와요. 그리고 시비에 걸어보고 뭐 정자에 앉아보니 뭐 이런 정도의 말이 있는데 좀 약간 왜곡이지만 거의 이 정도 말이거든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수업을 하다가 야, 대체 이 말이 무슨 말일까 라고 물어봤더니 앞에 있는 친구 하나가 쌤 대체 정자에 가는데 왜 남한테 시비를 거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개그 감각은 출중하지만 국어 성적은 처참할 확률이 높죠. 그거 왜 그럴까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해되시죠? 그냥 딱 이 정도입니다. 댁에서는 자녀분들의 어휘력을 어떻게 측정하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해가 갈수록 제 직업을 3D 업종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제가 강의 시작한 지 15년이 됐는데 15년 전 친구들과 지금의 친구들이 있다라고 했을 때 해마다 직업이 많이 힘들어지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보면 제 입장에서야 조금이라도 학습적 열의를 가졌거나 아니면 완벽하게 부모님한테 져버린 학생들만 만나지만 학교에서 가르치시는 분들은 어떠실까 싶기도 해요. 되게 힘드실 것 같기도 하고요. 그렇지 않을까요? 시비는 결론적으로 얘기했을 때 고전에서 한자말로 한자 스펠링이 다르지만 총 세 가지입니다. 뭐 굳이 따지면 살인문이라는 뉘앙스를 가질 수도 있고 아니면 아까 전에 얘기했던 옳고 그름이라는 뉘앙스를 가질 수도 있고 계집종이라는 뉘앙스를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죠. 그냥 아까 전에 한자 그냥 교육과정에서 빠졌다고. 그러니까 이번에도 뭐 고전소설 같은 데 보면은 부인이 있는데 그 부인 밑에 뭐 12개섬이 말하기를 이런 식으로 얘기할 때 12개섬이 말했다라고 얘기했을 때 선생님 왜 계집종이 시비를 걸죠? 뭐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친구들 있을까 없을까요? 당연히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다 독해상의 노이즈로 작용을 하거든요. 그러면 뭘 못하게 되는지 아세요? 모든 국어지문 첫 줄 위에 있는 걸 못하게 돼요. 국어는 딱 두 가지만 잘하시면 됩니다. 모든 국어지문 제 위에는 어떤 말이 써져 있는지 아세요? 다음 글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라고 적혀 있어요. 근데 다음 글을 읽지 못하니까 물음에 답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되게 단순한 것 같지만 이 단순한 것들을 해내기 위해서 여름방학에 어떤 노력이 필요한지는 굉장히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것들을 할 거고 어떻게 관리할 것인지에 대한 얘기들은 사실 안내문에 자세히 적어드렸고요. 사실 대치동에는 굉장히 많은 선생님들이 열심히 준비하셔서 좋은 수업들을 많이 마련을 해놓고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동료 선생님들도 당연히 좋은 수업을 진행을 하실 거라고 저도 믿어 의심치 않고요. 너무나 당연하지만 문제의 원인을 제거하기 위한 여름방학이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렸어요. 감사합니다.